있습니다. 이웃나라 태국의 반정부 시위를 통해 널리 알려진 세 손가락 경례는 대표적인 저항의 표현입니다. 시민들은 군부의 유혈 진압을 방지하기 위해 가능한 물리적인 충돌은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치하는 경찰에 장미꽃을 건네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อย่าขอให้อย่าปะทะกันนะครับขอโทษด้วยสันตินะครับ
미얀마 군정이 한때 인터넷 접속을 차단한 가운데 군부에 반대하는 시민들의 저항은 계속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비에스 김아영입니다.
네, 다음은 축구 팬들이 기다렸던 소식입니다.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가 한 달 동안의 골 침묵을 깨고 리그 십삼 호 골을 터뜨렸습니다. 토트넘은 해리케인과 손흥민의 연속골로 삼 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정희동 기자입니다.
측면 공격수로 나온 손흥민은 발목 부상을 딛고 세 경기 만에 복귀한 반짝 해리케인.